노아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다 지켜 오랜 세월 동안 방주를 만들었어요. 방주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만 들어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태우라고 명하신 것들이 있었어요. 과연 태우라고 명하신 것들을 모두 실을 수 있었을까요? 방주는 얼마나 컸을까요? 또한 모든 것을 쓸어버릴 정도의 거대한 홍수가 임했는데 어떤 현상으로 임했을까요? 과연 방주가 얼마만큼 안전했을까요? 그리고 홍수 심판이 끝나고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 밖으로 나왔을 때 이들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이들을 향해 하나님은 무슨 약속을 하셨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이에 대해 성경 말씀을 통해 답을 찾아보며 하나님의 표증은, 노아 가족들의 심정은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며 방주를 만들라고 명하셨어요. 방주를 얼마만큼 크게 만들어야 하는지, 무슨 재료로 만들어야 하는지 세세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먼저 창세기 육 장 십오 절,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라고 방주의 길이가 삼백 규빗이라고 했는데 일 규빗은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예요. 삼백 규빗을 환산하면 약 백삼십칠 미터가 돼요. 그리고 너비는 오십 규빗이니까 약 이십삼 미터이고 높이는 삼십 규빗이니까 약 십사 미터가 돼요. 이 크기로 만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방주의 재료에 대해서는 십사 절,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라고, 고페르 나무는 내구성이 강한 재료예요. 이 나무로 건조하라고 하셨고 방주 처리를 위해 역청으로 안과 밖을 칠하라고 하셨어요. 좀 전에 말한 방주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잘 와닿지 않아요. 이를 축구 경기장 크기와 비교해보면 그림에서 보듯 방주의 넓이는 축구장 넓이의 삼분의 일 크기 정도 되고, 그리고 길이는 축구 경기장 길이보다 좀 더 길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의 크기의 직육면체임을 알 수 있어요. 이 방주에 노아의 가족만 들어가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칠 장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 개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라고 하셨는데, 명하신 동물들을 모두 태우면 이 그림처럼 공간이 부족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이를 연구한 과학자들에 의하면 명하신 가축들을 모두 약 삼천오백여 종류일 것으로 추측해요. 이를 다 태웠을 때 방주의 반도 채우지 못했을 것으로 거의 삼분의 이 정도의 공간이 남는 규모였을 것으로 추정해요. 이와 같이 엄청나게 큰 규모의 배를 지난 시간 큐 십팔 왜 노아의 비유로 심판의 때를 말씀하셨나 해서 배웠듯이 백이십 년 동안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함께 하나님께서 명하신 모든 것을 다 준행하며 방주를 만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대격변과도 같은 모든 것을 삼켜버린 홍수에서도 방주가 뒤집혀지거나 부서지지 않고 과연 얼마만큼 안전했을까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 천구백구십삼 년 우리나라 해사기술연구소에서 방주의 안전성에 대한 실험을 했어요. 이 사진이 그 실험에 대한 기사인데 창세기 육 장 십오 절에 기록된 방주의 크기를 오십분의 일로 축소해서 방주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인공파도를 일으켜서 방주가 얼마만큼의 파도에서 견딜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을 한 거예요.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하면 노아의 방주는 파도의 높이 사십삼 미터까지 견딜 수 있는 것으로 증명되었어요. 이와 같은 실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지은 노아의 방주가 얼마나 안전한 배였는지 입증된 거예요. 그러면 홍수 심판은 어떤 현상으로 일어났을까요? 창세기 칠 장 십일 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라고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십칠일에 홍수 심판이 시작되었어요. 홍수 심판은 그냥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십일 절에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이 열려 라고 두 가지 현상이 동시에 일어났다고 하셨어요. 첫 번째 현상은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표준 새 번역으로 땅속 깊은 곳에서 큰 샘들이 모두 터지고 라고 땅에서 일어났어요. 땅속에는 그림에서 보듯이 여러 지층이 있어요. 그 지층 중 물층이 있는데 모두 터지고 라고 지층들이 갈라지고 어긋나는 지각 변동으로 인해 폭발하고 증기를 분출하고 흙, 모래, 자갈 등 지층의 물질들과 함께 물이 솟구쳐 뿜어져 나온 거예요. 두 번째 현상은 하늘의 창문이 열려라고 표준 새 번역으로 하늘에서는 홍수 문들이 열려서라고 하늘에서도 일어났어요. 창세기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라고 궁창을 표준 새 번역 성경에서는 창공, 하늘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궁창 아래의 물은 지하수, 바다, 강을 의미한다고 보고 있어요. 궁창 위의 물은 지금 존재하지 않아 정확히는 모르지만 아마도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권과 같은 물층으로 추측하고 있는데 이 궁창 위의 물이 동시에 한꺼번에 쏟아져 내린 거예요. 이처럼 땅의 물이 솟구쳐 오르고 터져 나오며 하늘의 물이 쏟아져 내리는 두 가지 현상이 동시에 창세기 칠 장 십구 절에 물이 땅에 더욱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라고 어떤 특정한 지역에만 노아가 살던 곳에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전 지구상에서 일어났어요. 결국 홍수 심판은 위에서는 비가 물이 내리붓고 밑에서는 흙, 모래, 자갈, 물 막 이런 것들이 터져 올라오는 하늘과 땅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모든 곳에서 일어난 거예요. 창세기 칠 장 사 절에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라고 이 두 가지 현상이 무려 사십 일 동안 일어났어요. 그 결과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것들이 다 휩쓸려 갖고 창세기 칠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라고 그 상태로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차 있었어요.
창세기 팔 장 사 절 일곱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라고 같은 해 칠월 십칠일에 방주가 아라랏산, 오늘날 튀르키예와 아제르바이잔의 중간지대인 아르메니아의 고원에 위치한 아라랏산에 머물렀어요. 그리곤 다시 백오십 일 동안 서서히 물이 빠졌고 다음해 일월 일일 땅이 말랐어요. 창세기 팔 장 십팔 절 노아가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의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라고 하나님의 지시를 받은 후 노아가 육백 세 이월 십칠일 홍수가 시작됐고 노아가 육백일 세 이월 이십칠일 곧 홍수가 시작된 지 일 년 십 일 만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방주에서 나와 드디어 땅을 밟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창세기 팔 장 이십이 절 땅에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라고 땅에서는 밤과 낮 그리고 더위와 추위, 여름과 겨울이 함께 움직일 것, 앞으로 인류의 자연현상이 어떻게 운행될 것인지를 말씀하셨어요. 동시에 사람은 심고 거두고 해야 할 것, 땀을 흘려가며 땅을 갈고 심고 거두며 생존하기 위해 노력을 하게 될 것을 보이신 거예요. 이러한 형식을 따라 자연의 근본적인 과정들의 질서가 정상적으로 지속될 것, 정규적으로 반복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이어서 창세기 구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라고 다시는 자연적인 힘으로 멸하지 않으시겠다는 은혜의 약속을 하셨고 그 언약의 표징으로 무지개를 보이셨는데 이는 인류를 건지시고 살리시고 유지시켜 가시려는 하나님의 뜻과 의지를 나타내 보이신 거예요. 이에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믿을 수 있었고 생각할 수 있었어요. 노아의 가족들은 홍수 심판을 겪으면서 무엇을 깨닫게 되었을까요? 한번 나눠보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늘과 땅에서 동시에 쏟아져 내리고 밑에서 터져 올라오고 휩쓸려 가고 하며 방주가 얼마나 요동쳤을까요? 뿐만 아니라 눈으로 보지는 못했지만 그 소리가 얼마나 거대했을까요? 우리도 태풍이와 비바람이 몰아치고 번개가 치고 하면 그 정도의 소리만으로도 무섭잖아요. 그러니 방주 안에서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이어서 홍수가 끝나고 거의 삼백여일 동안 물에 떠 있거나 서서히 물이 빠졌다고 했는데 대부분 밖이 얼마나 고요했을까요?
물론 부분적으로 소리가 났겠지만 아마도 거의 소리가 들리지 않았을 거예요. 남은 건 오직 노아 가족 여덟 명과 방주 안에 있던 생물들 뿐이었어요. 이들이 마침내 방주 밖으로 나와 땅을 밟았을 때 아무도 없었어요. 그동안 함께 살아왔던 이웃들, 친척들, 친구들, 알고 지냈던 사람들 모두 이젠 아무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자신들밖에 없는 거예요. 아마도 홍수 후에 노아와 세 아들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뼈저리게 느꼈을 거예요. 결국 불순종의 결과는 심판이라는 사실을 눈으로, 귀로, 손으로, 발로, 피부로, 온 마음과 온몸으로 모든 것으로 그들은 처절하게 경험한 거예요.